셋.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와. 이 정도 해야 독박 투어지.
그치? 여태껏 갔던 음식점 중에 view는 최고인데?
야, 와, 여기 너무 좋다.
파도 소리가 너무 좋다. 여기 진짜 막 계속 귀를 때려.
이게 꿉꿉하지 않고 시원하지?
맞아.
그러네.
베트남에서 이런 날씨 느끼기 쉽지 않은데.
자, 둘째.
아, 감사합니다.
자, 셋째.
예.
자, 우리 막둥이.
유막내.
유막내. 유막내 할머니.
유막내 할머니.
너 오기 전에 별명 유막내로 했었어.
유막내 할머니 까베기집 잘 되는 할머니 집이거든. 다른 집 거보다 3배가 더 꽈졌습니다.
하나씩 만들어보자. 장동민의
더워 죽어 찜질방. <laughs> 김준호의 결혼업체 과연.
뭐라고?
김준호의 결혼업체 과연.
과연 말고 과연.
과연.
과연 할까요 말까요?
잘 맞는다. 잘 맞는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서비스입니다, 이거는.
서비스입니다. 맛조개 서비스.
조개조개 맛조개.
오!
맛있어? 와,
야,
야, 쫄깃, 쫄깃.
이거 웃기네, 이거.
바다 맛이 제대로 살아있다.
제대로 뱄다.
와.
버터 같은 거도 좀 넣고.
마늘도 들어가 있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조개네. 응? 어우, 좋아. 야, 이거 보니까 딴 음식도 맛있겠다.
야, 맛있다.
서비스가 이 정도로 맛있으면은 뭐.
그러게, 서비스가 이 정도면.
와, 오징어.
오징어.
와, 우세, 우세.
시다 시다 맛있다.
어우, 좋아. 어우, 새우 좋아.
어우, 새우 봐.
이거 잘 까놨네, 이미.
아.
새우다. 응?
아, 진짜 쫄깃하다.
새우 진짜 크다.
알이 꽉 찼어.
단백질, 단백질.
고맙습니다.
안 질겨.
아, 진짜 부드럽다.
응. 야, 맛있다.
맛있네.
야, 여기 맛집이네.
나도 바다 속 들어가가지고 저런 거 잡아보고 싶어. 만약에 무인도에 떨어졌어. 그러면은 넌 이 멤버 중에서 누구랑 제일 같이 가고 싶어? 한 명만 데려가.
형이.
자, 동민이가 없어.
동민이 없어? 아, 이 둘은 내가 계속 뒷바라지 해야 될 거야. <laughs> 세윤이.
아니지. 무인도에서는 이기면 끝이야.
아이, 그런 거 아니야.
아, 그것도 사람 마음이.
뒷바라지 해야 돼.
유세윤은.
노인 모시기 싫어.
유세윤은. 나도 인규.
세윤이는 잘할 것 같아. 어.
야, 네가 진짜 모시는 건 유세윤이야.
왜?
너 어릴 때부터 모셨잖아.
<laughs>
우리한테 막 욕도 하고 세윤이한테 네가 욕한 적 있어?
아, 그래도 세윤이는 각자 알아서. 약간 얘는 그게 있어.
너는?
미국 스타일.
나 홍인규 데려가야지.
<laughs> 이거 봐. 나 꼬봉 쓸 거잖아.
호봉이 아니고. 호봉이 아니고 인규야, 저거 좀 해줘라 이게. 좀 편해 마음이.
나?
어.
나는 아이 무조건이지. 홍인규.
<laughs>
와, 뭐야?
와, 다금바리.
다금바리, 다금바리.
다금바리, 바리, 바리, 다금바리.
왔다. 양세바리, 다금바리.
어.
와.
와, 와, 이거 봐봐.
회다 회.
와.
Crazy whale.
Crayfish.
Crayfish? Crazy fish 아니야?
먹을 거야?
이거 뭐 찍어 먹어?
아, 그냥 먹어봐 한번.
와,
완전 마가린이야.
와.
그지?
준호 형이 이렇게 찌르면 좋은 거야. 와,
입이 꽉 찬다.
와. 와. 어렸을 때 그 뜨끈한 그 공깃밥에 마가린만 해가지고 비벼가지고 먹는 그 맛이야.
맞아.
확실히 우리는 어린이 입맛인 게 이게 훨씬 맛있다. 그지?
빠다.
와.
이렇게 구이도 너무 맛있는데 그거보다는 본연의 맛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바리바리. 야, 진짜.
이게 낫다. 이 비싼 다금바리보다 이게 나.
그래, 그러니까 이 순서가. 와, 식감. 와, 식감 예술.
아, 좋다, 야.
응?
근데 확실히 있는데 본연의 맛을 즐기란 건가? 그러니까 간장에다 이것 좀 넣어도 되죠?
담백하면서.
괜찮아?
아유, 얘도 이제 나이 먹었네.
아이고, 운동해서 뭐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침마다 런닝하면 뭐야. 아유, 이거.
우와! 와사비 진짜 세다.
와사비 엄청 세.
와!
그래?
응.
그 정도야?
와, 엄청 세.
와, 대단하다.
우와.
와, 와, 와,
얼굴 봐. 얼굴 빨개졌다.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뱉어, 뱉어, 뱉어.
와, 세다.
뱉어, 뱉어. 아, 왜 스스로 벌칙을 받지?
맛있는데?
샌데이 대박.
샌데이랑 아무것도 하면 안 돼.
와사비 진짜 세.
샌데이 진짜 세.
와, 진짜 세다.
샌데이는 다 해.
맛있어.
그냥 생긴다. 그냥 생겨.
대희 형 먼저 갔을 때 라면 먹기 했잖아.
역대급이야.
와, 진짜 이거 먹기는 전 세계 최종 벌칙이다.
나대지 마라.
엄청 세. 이거 어때? 먹고 기침을 하는 사람이 지는 거야.
와사비?
어.
와사비?
어.
야, 진짜 세.
아, 세지.
너 안 먹어봤잖아.
먹어봤다니까. 그 정도는 아닐 것 같고.
더 한다고?
와, 이거 센데.
오.
센 말이 나오네.
벌써 머리가 아프다, 약간.
회에다가 올려놓고 5점을 씹어서 다 먹어야 돼, 1분 안에.
자, 기침해도 끝, 못 먹어도 끝.
못 먹어도 끝.
너무 세다, 저건.
와!
그건 말이 안 돼.
세게 해야 돼. 왜냐면 이 가격도 세고.
잠깐. 오케이.
오케이.
독박 정신이 약해졌어요, 우리가 요즘.
그래. 해보자. 몇 번이야?
1, 2, 3, 4, 5.
오케이.
오케이. 가봐.
머리 잘 써야 돼, 이거. 들어가는 순간 눌러? 이거 타코와사비 이래.
이건 타코와사비야?
타코와사비야.
아니야, 이거 초콜릿이야.
이렇게 긴장한 거 처음 본다, 장동민.
눈 빨개진다.
아우, 안 돼.
와, 대단하다.
얘 너무 독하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동민아.
와!
오. 물 먹어, 물 먹어.
와!
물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야, 우리 딴 거 하자.
그래, 딴
딴 거 다 할
딴 거 하자.
거, 이거 안 돼.
것 같아. 이거
이거
이거는,
다 해.
너무
이거 아파, 다쳐, 다쳐.
위험해, 위험해.
좀 아파 보여.
나 딴 게임 빠지는 거야. 넷이서 해, 딴 게임.
장동민이 저 정도면 우린 못해.
진짜 못해. 장동민 저 정도면.
난 뒤에서 2만 볼트 전기 쏜 줄 알았어. 그냥 숨 안 쉬고 먹으면 되겠다 생각했거든? 근데 공기가 여기로 올라가잖아. 여기에서 빡! 뇌를 기운이 여기로 올라가면서 여기를 뇌를 지배해. 자, 대일 오빠의 도전! 입에 넣으면 시작이야. 대희 형 심장 소리가 여기 들린다 지금.
계속 흔든다. 늦게 할수록 많이 절여진다.
이 정도일 줄은 못.
그냥 삼킬 수가 없어요. 씹어야 돼요.
아, <laughs> 대용 쉽게 하지. 김대인데, 샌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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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데이. 이 정도야, 뭐. 역시. 오, 세계 신기록.
물 줘, 물 줘, 물 줘, 물 줘.
저 할게요. 대형 하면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대형 하면 나는
홍인규는 도전. 홍인규 도전.
너무 커, 다. 와, 다 너무 커.
그냥 삼킬 수가 없어요. 씹어야 돼요.
이게 어렵다고?
준비.
대형 하는 거 쉬울 것 같은데.
대형 좀 쉽게 했어. 왜 불어? 뜨거우세요?
내가 그 기분 알지.
갑니다. 할 수 있다. 이거 비싸다. 아빠는 할 수 있다.
<laughs> 왔어, 왔어, 왔어. 우리가 쉬워 보였지?
내가 너무 쉽게 한 것 같았어?
우리가 쉬워 보였지? 우리가.
나는 아빠다.
성공!
와, 성공. 와, 죽어, 죽어.
와.
와, 물, 물. 와, 성공했어, 홍인규.
둘이 동시에 먹고 소리 먼저 먹은 사람이 올라가게 하자.
어.
그래, 둘이 동시에 해서.
어.
자, 해봐. 하나씩 들어요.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셋. 어! <laughs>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이 정도 해야 독박 투어지.
그치?
그럼
어?
아,
야,
독박 정신이 약해졌어.
아.
아 웃기다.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말이 안 돼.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와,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형님. 아.
너 어떻게 참았어? 아, 내가 너무 빨리 했구나.
아니야, 이거는 애아버지들은 다 참아. 애아버지들은 다 참아.
육아의 고통이 이렇게 셉니다.
그럼.
자, 그럼 형도 이독, 나 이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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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만 일독.
나만 일독이네.
와.
오, 이런 시스템 처음인데?
그러니까 거의 박빙.
그러니까 비슷하게.
그러네.
초박빙.
대박이다.
Thank you. 오케이, 가시죠.
잘 먹었습니다.
자, 갑시다. 이동.
잘 먹었습니다, 형님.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